우주미키 루다X유정 화보 공개 상큼 플러스 발랄 매력. 프로젝트 유닛 우주미키의 루다, 유정이 싱그러움 가득한 GREEN 그린 화보를 전격 공개했다. 우주소녀와 위키미키의 소속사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와 판타지오 뮤직은 10일 오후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우주미키 설아, 도연에 이어 루다, 유정의 화보를 게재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공개된 화보 속 우주소녀 루다와 위키미키 유정은 테니스룩을 입고 상큼 발랄한 미소로 시선을 끈다. 루다와 유정은 평소 위협고 발랄한 이미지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만큼 화보를 통해 밝은 미소와 사랑스러운 비주얼을 한껏 드러냈다. 앞서 우주미키의 설아와 도연은 지난 9일 봄 느낌이 물씬 묻어나는 화보를 공개하며 눈길을 끈 바 있다. 이미지를 공개하며 특별한 프로젝트 유닛 그룹으로서의 시작을 알린 우주미키는 차세대 걸그룹 유망주 우주소녀의 멤버 설아, 루다와 위키미키의 멤버 최유정, 김도연이 한 그룹으로 뭉쳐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우주소녀는 지난 2016년 2월 모모모로 데뷔 이후 비밀이야, 너에게 닿기를, 해피, 꿈꾸는 마음으로 등으로 대세 걸그룹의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위키미키는 지난 2월 두 번째 미니 앨범 Lucky, LUCKY의 타이틀곡 라라라 LALALA로 활발한 활동을 펼쳤다. 한편 우주미키는 오는 6월 싱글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프로젝트 그룹 활동에 돌입할 예정이다.